여러분, 여기는 팔공산 자락에 있는 불굴사 홍주암입니다. 신라를 대표하는 김유신 장군과 원효 스님이 수행을 했던 곳입니다. 여기는 막 가벼운 동굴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밖에는 바람이 부는데 여기는 전혀 바람이 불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론 머리 쓰고 노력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위해서 그보다 더 큰 게 있다. 뭐냐? 타고난 복과 인연입니다. 끈기입니다. 그게 없다면 후천적으로라도 만들어야 된다. 기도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거다. 그리고 보이지, 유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는 무에서 나왔죠. 보이지 않는 곳의 힘이 더 큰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시면은 명산대차를 찾아서 조용히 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 기도, 염불, 뭐 참선, 호흡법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쭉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강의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안 보실 분도 계실 거고, 여기는 또 특히 김유신 장군 원효 스님의 기운이 남아있는, 좋은 기운과 기상이 남아있는 곳에서 강의를 하면은 이야기도 잘 되고 듣는 사람도 큰 감명을 받을 수 있겠죠. 여러분, 뭐든지 7분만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지나치면은 모자라는 것만 못하다. 기도, 염불, 참선, 호흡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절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좋은 것도 너무 무리하면은 병이 되고 화가 됩니다. 자, 여러분 보면은 108배 많이 하시죠? 절에 가면 스님들이 108배 많이 하라 그러죠. 그게 뭐 무릎, 허리에 겁나고 허벌나고 심하게 좋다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오래 하면은 무릎, 허리, 관절 다 나갑니다. 나중에 걸음도 못 걷습니다.
그냥 조금만 하세요. 정 뭐 하고 싶다 이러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108배 해도 괜찮겠죠. 자, 선생이 하라는 것 아니도 안 되지만은 시키는 대로 다 하면은 선생의 한계에 부닥칩니다. 뭐든 자등명 법등명 해서 해야 된다. 그리고 또 기도나 염불을 갖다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말하면은 생명이 호흡시간에 있다. 호흡에 생명이 있다. 이걸 밖으로 너무 많이 뱉어내면은 안에 있는 기운이 다 빠지고 병들고 오래 못 삽니다. 그리고 절에 가면은 막 신묘장구 대다라니나 관세음보살을 갖다가 <laughs> 숨도 못 쉬게 빠르게 하라 그러죠. 왜 빠르게 하라 그러냐? 생각이 다른 곳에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빠르게 하라 그러죠. 근데 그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기운이 빠져나가고 생명이 빠져나가고 나중에는 뇌출혈 오고 그렇습니다. 겁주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자, 기도와 염불이라는 게 관세음보살님을 불러서 도움을 요청하는 건데, 예를 갖춰서 천천히 안정되게 불러야지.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관세음보살 같으면은 <laughs> 그렇게 경망스럽게 빠르고 급하게 숨이 넘을 같듯이 부르는데 <laughs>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그거 아니죠. 그렇게 빠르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천천히 부드럽게 하세요. 아니, 스님이 낫지 법사님이 뭐가 낫습니까? 그 아니라 그랬죠. 자, 조선시대 때까지는 스님이 좀 나을 수가 있는데 그 뒤로는 일반 백성들이 사주팔자도 좋고 더 학력도 좋고 재산도 많습니다. 견문도 넓고. 그래서 스님들은 대부분 98%, 95%는 <clears throat> 사주팔자 좋지 않다, 학력 좋지 않다, 재산 없다, 견문과 식견이 낮습니다. 그래서 불교 공부하러 갔다가 출가했다가 가출하고 말죠. 헤매다가 말죠.
그리고 참선하라 그러는데 참선 그거 하지 마십시오. 안 됩니다. 그럼 불교의 발달된 형태이기도 한데 또 중국의 도교가 들어온 거죠. 불교의 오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거 안 시켰습니다. 위빠사나 호흡법, 그 천천히 걷는 거죠. 화두는 되지도 않는 데다가 대부분 상기병에 걸려서 약 먹습니다. 그 상기병 낫는 것도 저들끼리 비밀로 해. 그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참선 안 하면 돼. 그리고 천천히 걷고 좀 심하면은 등산해서 땀 흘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머리 위로 올라갔던 불기운이 원래 자리인 단전으로 내려옵니다. 원래는 머리는 차와야 되고 물기운이 있어야 되고 단전에는 불기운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돼서 그렇죠. 불기운은 머리로 올라가고 머리에 있던 물기운은 단전으로 내려가서 그렇죠. 이 주화임마입니까? 수승화강이 되어야 되는데 반대로 됐죠. 여러분, 부처님이 말씀하신 호흡법 아십시오. 수식관. 수식관은 뭐냐 하면은 생명이 에너지가 이 호흡에 있다고 그랬죠. 의식을 갖다가 코끝에 집중시키고 숨이 들어가는 거 나가는 걸 갖다가 하나하나 헤아려서 한문 들어가고 나갈 때 한문 이렇게 해서 10가지 헤아리는 겁니다. 10가지 됐으면 다시 처음부터 손가락 한번 꽂고 다시 들쉬었다가 내쉬면은 한 번 이렇게 손가락을 갖다가 또 속으로 10번을 헤아려서 10번이 되면 손가락을 두 개를 꽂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좀 더 나아가서 호흡이 들어오는 걸 알고 느끼고 나가는 걸 느끼고 또 호흡이 또 가만히 있을 때도 있겠죠. 가만히 있는 걸 느끼고 호흡이 공기가 폐 속으로 들어가는 걸 느끼고 폐 속에 들어가서 이 폐가 확장되는 걸 느끼고 나가는 걸 느끼고 몸이 차가운 걸 느끼고 더운 걸 느끼고 이렇게 하는 거죠. 몸 하나하나의 호흡에 따라서 일어나는 몸의 현상들을 갖다가 조용히 관찰하는 겁니다. 자, 호흡을 갖다가 그렇게 천천히 하면은, 안정적으로 하면은 에너지는 생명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에너지가 쌓이고 생명이 쌓입니다. 그리고 상기병이라든지 주화입마 같은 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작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 염불 이런 거 막 빨리 하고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돌발성 낭천도 오고 뇌출혈도 일어나고 이렇습니다. 여러분, 겁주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 스님들은 무조건 열심히만 하라 그러지 그 부작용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해주죠. 물어도 막 큰 소리 지르면서 꾸중하죠. 그런 거 없다고. 자, 오늘은 여러분 나도 지금부터는 수식관 호흡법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라서 부처님을 보면서 호흡법 수식관을 갖다가 내가 방금 시킨 대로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틀려도 됩니다. 코끝에 의식을 집중하고 숨이 코끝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걸 갖다가 관찰하라. 그겁니다. 어려운 거 있습니까? 자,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걷는 것도 하셔야 됩니다. 걷는 건 어떻게 걷느냐? 빨리 걸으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고 우아하게 걷습니다. 그래야 몸에 무리가 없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호연지기가 생깁니다. 천천히 부드럽고 우아하게 걸으면서 발을 내디디면 발을 내딛는다. 팔이 앞으로 나가면 나간다. 뒤로 가면 뒤로 간다. 이걸 하나하나 의식하면서 가는 겁니다. 자, 그리스에는 소요화파가 있었죠. 누워가 생각하는 것보다 앉아 생각하는 게, 앉아 생각하는 것보다 서서 생각하는 게, 서서 생각하는 것보다 천천히 걸으면은 뇌가 활성화돼서 좋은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유럽 귀족이나 조선 양반들은 밥 먹고 산책했죠. 오스트리아 가면은 베토벤의 산책길이 있습니다. 그 산책하면서 훌륭한 악상들이 떠올랐죠.
여러분, 타고날 때 복과 인연과 뛰어나고 근기가 뛰어나면 좋습니다만은 그렇게 안 하면은 참 살아가는데 어렵죠. 맥히고 자빠지고 엎어지고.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노는이 장독 깬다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면은 호흡법 하십시오. 그리고 걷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일부러라도 걷는데 그냥 걷지 말고 빨리 걷지 말고 천천히 부드럽고 우아하게 걸으세요. 그러면은 자, 호흡법을 하면은 고요해지고 천천히 걸어도 고요해집니다. 생각이, 머리에 있던 생각이 단전으로 내려온다. 그러면은 지혜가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지혜가 있으면은 팔자가 일부 개선될 수 있겠죠. 통찰력이 생깁니다. 차분해지니까 욕심이라든지 썩냄을 갖다가 조금 자제하고 통제할 수 있겠죠. 자, 호흡법 해봅니다. 자, 이 부처님 오셨는데, 부처님한테 왔는데 우리가 이거는 꼭 하셔야 된다. 반야심경, 심어장구 대다라니, 그 다음 의상조사 법성게. 아이고, 오늘 힘이 들어서 심어장구 대다라니는 빼고 반야심경하고 의상조사 법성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의상조사 법성게입니다.
관자재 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온이 모두 공함을 비추어보고 일체 고액에서 벗어났느니라. 사리자여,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다. 색은 곧 공이요 공은 곧 색이다. 수상행식도 또한 이와 같으니라. 사리자여, 이 모든 법의 공한 모양은 생기지도 않고 소멸하지도 않는 것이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는 것이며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드는 일도 없느니라. 이러한 까닭에 공에는 색이 없으며 수상행식도 또한 없느니라. 이 공의 세계에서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사유작용 등 감각작용도 없고 빛깔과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비감각적 대상도 없으며 눈의 영역도 없고 의식의 세계까지도 없느니라. 이 공의 세계에서는 무명도 없으며 또한 무명의 다함도 없으며 내지 늙고 죽음도 없고 또한 늙고 죽음의 다함도 없느니라. 이 공의 세계에서는 괴로움도 없고 괴로움의 원인도 없고 그 원인의 소멸도 없고 그 괴로움의 소멸이 이르는 방법도 없고 또한 지혜도 없고 깨달음을 얻는 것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리살타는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고 뒤바뀌고 잘못된 생각을 멀리 떠나 마침내 열반에 이르렀느니라. 과거, 현재, 미래의 모두 부처님도 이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여 최상의 깨달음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느니라. 그러므로 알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한 주문이며 가장 밝은 주문이며 세상의 주문이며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난 주문이니라. 능히 일체의 괴로움을 소멸시키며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나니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설하노라. 그 주문은 곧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우리 함께 피안으로 가자. 아 깨달음이여 원만성취하리라. 언제 들어도 좋죠. 호흡법 좀 합니다.
여러분, 의상조사 법성게인데 이게 화엄경을 요약해 놓은 건데, 여러분 이게 물리학이고 천체 물리학입니다. 또 화엄경하고 화엄경이 아니고 주역하고 일맥상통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묘하고 원만한 법 둘이 없나니 본바탕 고요하고 산같은 진리 이름과 모양다리 모두 없나니 아름아리 누가 있어 증명할 거나 깊고도 현무할 손 진리의 성품 내 성품 못 부수면 인연따리 이루네. 하나에 모두 있고 많은데 하나 있어. 하나 곧 모두이고 모두 곧 하나이니 한 티끌 작은 속에 세계를 머금고 낱낱이 티끌마다 세계가 잘 다 들었네.
한없는 긴 시간이 한 생각 찰나이고 찰나의 한 생각이 무량한 긴겁이니 가없는 넓은 세계에 얽힌 듯 한 덩이요. 그러나 따로따로 뚜렷한 만상일세. 처음 내킨 그 마음이 부처를 이룬 때고 생사와 열반의 본바탕이 한 경계니 있는 듯 이사분별 호련이 없는 구고 시방제불 다투신 부사의 경계로세. 부처님 해인삼매 그 속에 나툼이요 쏟아놓은 부처님 뜻 그 속에 부사이요 어려운 법의 비는 허공에 가득하여 제나름 중생들로 온갖 원느끼 하네. 행자가 고향으로 깨달아 돌아가면 망상을 안 시려도 안 실길 바이 없네. 무연의 방편으로 여의보 찾았으니 자기의 생각대로 재산이 풍족하네. 다라니 무진법에 끝없이 쓰고 또 써서 불국토 법안궁을 여실히 꾸미고서 중도의 해탈자에 극히 앉았으니 옛날부터 동함없어 그 이름 부처일세. 자, 이 의상조사 법성게는 불교식으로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늘 이야기하지만은 물리학을 공부를 하시고 주역을 공부하고 난 뒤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홍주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부여 부처님께서는 영험한 부처님이라서 방강을 여러 번 했습니다.
전부 바위죠. 이 단단한 바위에서 지작경이 나오고 이 단단한 바위에 있는 곳에 기도발이 좋습니다. 기도발 원리에 대해서는 저번에 자석과 안테나 이론을 통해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는 도 닦을 때 먹었던 물이죠. 여기 이제 장군수라 그럽니다. 자, 물이 여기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이 한 방울 두 방울이 바위도 채우고 바다도 채우고 바위도 뚫죠. 가고 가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원하고 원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면은 이루어지겠죠. 이게 장군수입니다. 아, 생난인데 나는 언제 봐도 품위가 있죠. 한겨울에 꽃은 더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아동 제일약수, 아동 제일약수. 촛불이죠. 생명의 불꽃입니다. 여러분, 좋아도 부처님께 기도하고 슬퍼도 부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부탁하고 매달려 보입시다. 여러분 소원성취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성불하시기 바랍니다.